윤석열 정권이 들어선 후 경제가 엉망진창입니다. 오늘 윤석열 대통령은 해외 순방길에 올랐습니다. 한국과 중앙아시아의 경제협력 관계를 기대해 달라고 말합니다. 덕담하고 아이디어를 나누는 비즈니스 포럼에 참석한다고 합니다. K 실크로드 협력 구상으로 포장했습니다마는 한가해 보입니다. 지금 집에 불이 나서 대들보와 서까래에 불이 붙었고 식구 모두 불 끄려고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있는데 빚쟁이 가장은 친구 사귀겠다고 소주잔 부리치러 가는 꼴입니다. 한동안 숨어 지내시던 배우자 김건희 씨도 동행했습니다. 연예인들도 사회적으로 물의를 일으키면 프로그램에서 하차하고 자숙합니다. 김건희 씨의 윤리의식과 염치는 그보다 못합니까? 아니면 6개월간 자숙으로 충분했으니 이제 본격적으로 나서도 된다고 생각하시는 겁니까? 지금 윤석열 대통령과 장관 등 공식 수행원들이 있어야 할 곳은 실크로드로 가는 비행기 안이 아니라 비상경제대책회의장입니다. 김건희 씨가 있을 곳은 해외 정상 배우자와 마주 앉는 화려한 사교장이 아니라 서울중앙지검 조사실이어야 합니다. 도대체 대한민국을 어디까지 추락시킬 작정입니까?
조국혁신당 조국 대표가 10일 열린 최고위원회의에서 김건희 여사가 있을 곳은 해외 정상 배우자와 마주 앉는 화려한 사교장이 아닌 서울중앙지검 조사실이라며 중앙아시아 3개국 순방길에 오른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를 비판했습니다. 조국 대표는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서도 지금 있어야 할 곳은 실크로드로 가는 비행기가 아니라 비상경제대책회의장이라며 윤석열 정권이 들어선 후 경제가 엉망진창이고 덕담하고 아이디어를 나누는 비즈니스 포럼에 참석한다면서 K실크로드 협력 구상으로 포장했지만 한가해 보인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식구 모두 불 끄려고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있는데 빚쟁이 가장은 친구 사귀겠다고 소주잔 부지치러 가는 꼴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를 향한 조국 대표의 이러한 비난에 대해 또 고질병인 내로남불병이 도진 것이냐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자신이 민정수석 그리고 법무부 장관을 지낸 문재인 정부 시절 부동산 가격이 하루를 멀다하고 하늘로 치솟던 2018년 11월경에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숙 여사는 체코를 순방하였는데 당시 체코 대통령은 이스라엘을 국빈 방문 중이라 체코에 있지도 않았고 이에 도대체 대통령도 없는 나라에 무슨 해외 순방을 간 것이냐, 혹시 김정숙 여사 관광을 위해 지구 반바퀴를 돌아 체코를 간 것이 아니냐는 논란이 제기된 바 있었습니다.
그러나 조국 대표가 이에 대해 단 한마디라도 비판을 하였다는 이야기는 전해진 바 없으며, 그렇다면 조국 대표는 부동산 가격 폭등으로 국민들은 아우성인데 문재인 대통령은 친구도 없는 친구 집에 배우자까지 데리고 누구와 와인잔 부지치러 간 것이었냐는 비판을 당시 제기하였어야 되는 것 아니냐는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나아가 어설픈 부동산 정책으로 대한민국 부동산 가격과 전세 가격 폭등을 유발시키고 이로 인해 국민들의 분노와 경제적 부담을 가중시킨 문재인 정부의 전직 국무위원이자 정치적 계승자가 과연 경제가 엉망진창이네 어쩌네 운운할 자격이 있느냐는 비판도 피할 수 없어 보입니다. 또한 조국 대표는 김건희 여사에 대해 지금 있어야 할 곳은 서울중앙지검 조사실이라고 비난했는데, 조국 자신이야말로 입시비리와 감찰무마 등 혐의에 대해 유죄가 인정되어 법원으로부터 1심과 2심 모두 징역 2년을 선고받았고, 그럼에도 법정 구속을 피했다는 이유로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하고 정당의 대표가 되어 윤석열 정부를 향해 민주주의와 정의를 운운하고 있는데, 과연 자신이야말로 있어야 할 자리가 어디인지 먼저 생각해 보라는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